아니 그거 아무거나 타면 큰일 나, 이
타면 큰일 나.
명마를 타야지.
사람아.
아, 그렇지.
아유.
명마를 타야지.
주식 투자 개념 주유 코너 주유소의 이소장입니다. 여러분, 주식 격언 중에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이 말씀 아시나요? 오늘은 저와 함께 그 말을 한번 타보도록 하시죠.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뭐
반갑습니다.
어.
잼잼이에요?
<laughs> 잼잼.
아이고, 오늘의 주제는 말이죠. 주식시장이 상승기에 있을 때 꼭 알아두면 좋은 거, 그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야. 꼭
음.
상승하고 있을 때?
있을 때 이걸 알아야 돼.
오.
물론 빠질 때도 도움이 되고.
어? 아직도 도움이 된다고?
그렇습니다.
어허.
음.
오늘의 주제는 바로 대장주.
대장주?
대장주?
음.
짱!
그거
뭐, 그 너 어릴 때 골목대장 이런 거 생각하는 거 아니냐?
어머.
보통 대장주 맞잖아요. 그거 보통 짱 그거 막 그.
대장?
군대에서 막 장군.
예.
야, 정말 너는 예상을 절대로 벗어나질 않아. 대장주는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대장주가 이 대가 뭐냐면 무리예요, 무리.
네.
그 무리에서 가장 길고 빼어난 주식, 이 얘기인 거죠.
아.
길다.
그래서 대장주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테마, 섹터, 업종에서 가장 뛰어난 종목, 주가 상승률이 가장 높은 애를 대장주라고 부릅니다, 보통.
어. 네.
음.
아.
그리고 상승률, 이런 말을 할 때 조금 혼용돼서 쓰는 단어가 또 하나 있어요.
상승률이.
업종 대표주. 예를 들면 반도체 업종의 대표주, 뭐 자동차 업종의 대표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오. 오.
근데 업종 대표, 업종 주도주 또는 뭐 업종 대표주라고 할 때는 뭐냐면 시가총액이 제일 큰 애들이에요.
둘이 같을 수도 있고 안 같을 수도 있겠네요.
어, 그럴 수 있죠. 예를 들면 조선업을 하는 회사가 에이비씨가 있어. 근데 시가총액 A가 큰데 B가 특허를 만들어가지고 계약이 계속 B로 들어오는 거야.
와.
그러다 보니까 B의 주가가 계속 올라가네? 주가 잘 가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B의 시가총액은 어떻게 될까요? 커질 거
점점.
예.
아니야.
그쵸.
어, 시가총액이 뭐야? 주식수 곱하기 가격이잖아.
거기 가격, 예.
그러면 주가 상승률이 좋으면서 그 업종을 주도해서 대장주로 자리를 포지션하고 있다가 일상화가 되면 시가총액이 이만 커져버렸잖아.
어. 그쵸.
일 등이 바뀌어버린 거야.
아.
업종 대표주가 바뀔 수 있는 거지.
어.
그래서 보통 우리가 대장주라고 얘기를 할 때는 업종 대표주와 같이 쓰기도 해요. 왜냐하면 실제로 그렇게 일어나기 때문에.
음.
명확하게 얘기하자 그러면 주가 상승률이 좀 더 높은 애를 대장주라고 부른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어. 대장주.
그 대장주랑은 결국 시장을 이끄는 종목인 거네요.
그렇지, 일종의.
에, 뭐 그거 다 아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음.
자, 그 업종이 계속 영원할까?
어, 영원한 건 <laughs>
음.
없지.
절대 없어.
영원한 건 없어. 영원한 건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삼 년 전쯤에 주식시장이 핫했던 업종은 뭐냐면 바이오였던 것 같아. 바이오 업종이 주식시장 전체를 이끌어갖고 그 바이오 업종 안에서도 어떤 종목이 또 잘 나갔고, 그죠? 근데 요즘은 또 어떤 게 핫한가요?
어.
이차 전지, 반도체.
그리고 그거 요새 좋던데?
그렇죠.
흠슬라.
그치. 그런 것처럼 시장을 주도하는 업종 자체가 바뀌잖아요. 그럼 그 안에 있는 주도주, 대장주도 바뀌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섹터라고 얘기를 했잖아.
음.
음.
그게 어떻게 분류가 되는지를 간단하게 또 한 장으로 내가 정리한 게 있지.
네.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globally하게 산업을 나누는 기준이 있거든요.
오. 야, 그,
globally하게 궁금하다.
globally하게. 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걸 에너지 섹터라고 하거든요. 에너지 섹터에 보면 석유나 가스, 그 다음에 소재, 화학이나 철강, 그 다음에 산업재, 조선, 운송,
에너지 섹터,
어,
운송,
필수는 꼭 있어야 되는 소비재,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먹는 거. 어.
그치? 헬스케어는 말 안 해도 우리가 바이오 얘기 들어가겠죠.
바이오, 어,
아,
그 다음에 금융, 뭐 은행,
보험, 증권.
금융, 음, 증권,
증권, 그다음 유틸리티는 전기수도, 커뮤니티, 우리 저 광고, 통신, 아이티는 반도체 있는 거.
어, 커뮤니티, 아이티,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보면 요렇게 섹터를 구별해서 전년도 이 섹터와 올해 이 섹터의 뭐 수익의 차이를 비교한다든지 그런 보고서가 많아요. 그러니까 참고를 하시면 돼.
음,
애널리스트 레포트를 보면 그 뭐뭐 업종, 뭐뭐 업종 이렇게 하는데 저게 말씀해주신 뭐 저런 산업재 이렇게 써있진 않았던 기억이 나거든요.
어, 아,
보통 우리가 종목 얘기를 할 때는 업종을 얘기를 하잖아요.
네.
헬스케어 섹터 안에 약품도 있을 거고 기술을 만드는 것도 있을 거고 그런 거죠.
아,
그러니까 업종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섹터 밑에 업종을 보니까.
섹터, 업종,
아,
네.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 삼 년 전에는
바이오,
바이오, 헬스케어.
바이오, 헬스케어 섹터가 시장을 이끌어갔잖아. 지금은 우리가 반도체 얘기를 하잖아요. 삼성전자 얘기하고 할 때 아이티
어,
아이티,
섹터가 또 시장을 끌고 가고 그 안에 대장주가 또 있는 거지.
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섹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요 섹터 안에 있는 대장주가 뭔지 정도는 파악을 해서 앱에 보면 관심 종목 등록하는 게 있죠.
음,
네.
거기에다가 이 대장주 하나 정도씩은 섹터별로 등록을 해놓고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보는 것도 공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단 말이죠. 그리고 내가 섹터 중에 대장주라고 해서 주가 상승률 좋은 것들은 주도주.
음.
여기서 주도주라고 하는 건 뭐냐면 바로 그거야.
주도한다? 똑같, 이거는 비슷하네요.
이거는 바로 느낌이 오지?
어, 이거는 바로 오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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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주도주도 같은 의미로 쓰기도 해요. 왜냐 끌고 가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대장도 주가 상승률이 제일 높은 거고. 자, 근데 왜 대장주를 얘기하냐면 주식 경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음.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그러면 달리는 말에 올라타잖아요.
네.
그만큼 위험성도 있지만 쭉 간다는 얘기예요?
타기만 타면.
어, 타면.
이 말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우량주 투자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음,
비싸다고 안 사는 게 아니라 가치가 있으면 사야 된다 그랬잖아.
음, 그쵸.
대장주의 가치는 주가 상승할 때 나타납니다. 이 대장주는 업종 대표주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상승기에는 얘들부터 움직여요.
음.
그 움직이는 기간이 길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걸 투자를 안 하게 되면 오히려 다른 주식보다 수익률에서 손해를 볼 수가 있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뭐 급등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쫙 이렇게.
아, 쫙 올라가는.
그러니까 이거 타면 쫙.
주가가 올라간다고만 해서 다 타라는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는 반도체든 이차전지든 그 업종이 주식시장 이끌어가고 있잖아. 그 업종 중에서 실적이 탄탄한 애들이 장을 주도해 간단 말이죠. 하지만 급등주라고 하는 거는 그런 거에 관계없이 이유도 모르고 갑작스럽게 올라간 주식들이 있어. 막 이틀 상한가 치고 하는 주식도 있어.
난데없이.
그럴도 안 돼 없이.
난데없이.
무조건 올라갔다고 해서 그게 다 대장주라고 하는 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까 제가 섹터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섹터들 중에 이번에 핫하게 끌고 가는 그 섹터, 그 중에서 실적도 괜찮고 주가 상승이 높은 그런 주식을 찾아야 된다.
네.
그것을 올라타라 이 얘기지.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아, 비슷해 보이는데 다 말하는 족족 틀리네.
아니 그거 아무거나 타면 큰일 나 이 사람아.
<laughs> 아, 아무 말이나 타면 좋지.
큰일
<laughs> 명마를
아무 말이나 타면 큰일 나.
나.
타야지.
아, 그렇지.
아유.
명말을 타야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대장주가 주가가 상승할 때는 다른 것보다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요. 주가 조정받을 때 있잖아.
그,
조정받을 때는 덜 빠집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심리가 있냐면 주가가 잘 가고 있어. 야, 에이, 저번에보다 오늘 더 올라갔네? 에이, 비싸서 못 사겠다.
싸지면 사야지 이러고.
싸지면 사야지. 아니면 싼 걸 사든지.
아.
음,
근데 주가 상승기에는 오히려 그런 투자 전략이 안 먹힐 수가 있다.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주가 상승기에 비싸서 안 산다. 요런 거는 다시 한번 재고를 해야 된다. 왜 그러냐면 그 주식이 지금은 가격이 비싸지만 향후에 실적이 많아지게 되면 이 가격은 비싼 가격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꾸준하게 투자를 하는 거야. 왜냐하면 앞으로도 실적이 좋으면 이 가격 괜찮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게 대장주야.
어.
그걸 잡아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거 솔직히 어디서 찾아볼 수 있어요? 모르잖아요, 우리 같은 주린이들은.
그런 궁금증이 있을 줄 알고 유망한 업종과 산업군에 대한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
오, 그게 뭐죠?
투자 탐구 생활과 종목 탐구 생활.
아, 와!
오, 오,
아,
요거라면서 요거 요
오.
아,
요거 요건가 요건가?
<laughs>
아.
대장주는 상승기에 큰 수익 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말만 한 게 아니라 과거 데이터를 살펴봤어요. 실제로 그런지.
어,
오.
이천구 년이나 이천십 년쯤에는 차화정의 시대라고 해서
네. 아,
차 화장?
차, 자동차, 화, 화학, 정, 정유.
그 언니 알죠? 정의유.
어.
그 섹터들이 시장을 끌고 갔던 업종이었어.
세 개가.
음.
그렇지. 그 업종 중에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종목 하나의 차트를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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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합니다.
뜨든. 짠!
현대차다.
현대차다. 야, 삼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때가 이천구 년 처음 시작할 때거든요. 여기가
네.
삼만 오천 원이야?
삼만 오천 원.
어, 와.
아,
그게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에 고가가 얼마냐면 이십오만,
소름 돋았어.
이십오만 칠천 원.
칠천 원.
삼만 오천 원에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어, 나 소름 돋았어. 어떻게 삼만?
와,
그리고 지금 가격이 이십이만 구천 원 정도 돼요. 근데 얘가 만약에 업종을 주도하게 되면 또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겠죠.
오.
자, 그래서 이 경제가 이제 밑에서 올라갈 때, 그럴
대단하다.
음.
때 실적이 좋고 업종을 대표할 수 있는 대장주, 주도주 이런 애들을 매매를 할 때는 경제 상황이 크게 바뀌지 않는 이상은 중장기로 가져갈 필요가 있다. 아까 보셨죠? 그러니까 시장의 성장률을 얘네들은 더 많이 아웃퍼폼할 수 있는 거죠.
아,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주의할 점.
자, 차화정의 시대에서는 얘네들이 잘 갔잖아.
주의할 점. 돌고.
그 시대가 끝나고 다른 업종으로 섹터로 주도주를 넘겨주게 되면 그 주식은 다시 조정의 기간이 올 수 있다는 부분이 있는
음.
어, 외면받는구나.
거죠. 왜냐하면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가 돌아가면서 나올 수 있습니다.
Cyclical?
오!
그쵸.
Cyclical도 맞아요.
돌고 돌고.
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주식은 외부 환경 변화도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지. 아시겠죠?
어, 언제나 관심을 갖고.
오늘은 대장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도 전체 시장을 보는 그 섹터를 보는 눈을 가지시고요. 그 안에서 대장주가 어떤 것인지를 공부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여러분 안녕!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이거 쏘는 거잖아. 누르는 게 아니라.
빠라랑.
쏴주세요.
<laughs>
여러분들의 사랑을.